2024 남부학부모교실 겨울방학 특강. 우리 아이와 함께하는 곰돌이 쿠키 만들기. 울퉁불퉁 못생겼지만 세상 달콤한 이야기가 가득합니다.
처음은 아닌데.
처음 맞는데. 나랑 하는 거 처음이잖아.
내려가고 있어. 잘 내려간다.
엄마와 아이들의 달콤한 이야기. 2024 남부학부모교실 겨울방학 특강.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달달한 가봄의 김명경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 우리 남부교육청에서 정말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셨거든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오늘은 곰돌이 쿠키 만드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재료부터 먼저 소개를 할게요. 버터 여기 있고요. 버터는요, 저는 가염 버터가 아니라 무염 버터로 사용을 했습니다. 가염 버터는요, 소금기가 있는 거고요. 무염 버터는 소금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설탕, 그리고 계란, 그리고 바닐라 에센스, 가루는요, 여기 저희들이 BP, 즉 베이킹 파우더랑 베이킹 소다 이렇게 들었습니다. 그리고 호두 요리 있고요. 여기 초코칩도 이렇게 준비해 놨습니다. 그러면 제가 먼저 시연을 보일게요. 우리 주걱을 이렇게 잡으시고요. 이렇게 하시면 되게 부드럽게 돼요. 근데 만져보시면 조금 딱딱한 느낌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따뜻한 물 놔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중탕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자, 부드럽게 이렇게 풀어주세요. 주걱으로 먼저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주걱이 됐다. 그러면 제가 설탕을 이제 넣을 건데요. 설탕은 한꺼번에 넣지 않고요. 세 번 나눠서 넣을 거예요. 네, 요렇게 넣으시고 요렇게 잡으시고요. 요렇게 섞어주시면 돼요. 오늘은 쿠키 종류라서요. 우리 친구들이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돌려주시면 이 버터가 원래 요 안에 들어오는 게 원래 맞아, 정상이에요. 그래서 들고 이렇게 탕탕탕 치면은 얘가 요렇게 쏙 나옵니다. 아셨죠? 그래서 휘핑해 주시고 탕탕탕 요렇게 보시면은 설탕이, 이거는 설탕을 완전히 녹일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설탕이 버터랑 섞이면은 두 번째 설탕 또 넣겠습니다. 넣고 다시 한 번 더 휘핑.
이렇게 섞어주시면 돼요. 또 이렇게 마찬가지로 또 들어왔거든요. 그러면 서서 이렇게 설탕 해주시고요. 제가 이게 휘핑하면서 제가 하나 말씀해 드릴게요. 버터는요, 지금 보시면은 약간 노랗잖아요. 이게 왜 노랗냐면은 초원에서 뛰어놀던 아이들이에요. 그런 아이들이 젖소를 그 우유를 짜면은 요렇게 노랗게 나와요. 근데 우리나라는 사료를 먹잖아요. 사료 맞죠? 걔네들은 버터를 만들면 되게 뽀얘요. 그 차이점입니다. 이 버터가 노랗다는 거는 이 아이가 방목되어서 초원에서 뛰어놀았다. 그런 겁니다. 네, 요렇게 해주시고요. 요 다음에는 계란을 넣을 건데요. 계란은 이채로 넣지 않고요. 주걱으로 해서 이렇게 섞어주세요. 그래야지 버터가 이렇게 유지, 즉 기름이거든요. 기름에 이게 수분이 들어가면은 섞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섞은 다음에 한꺼번에 넣지도 않고요. 이것 또한 세 번 나눠서 넣겠습니다. 이렇게 끊어서 보시면 처음에는 이렇게 따로 놀아요. 기름이. 그러면 이렇게 섞어줍니다. 섞어주면 이렇게 부드럽게 아예 없어져요. 그러면 수분 자체가 또 없어지면 한 번 더 계란을 넣겠습니다. 이렇게 섞어줘요. 그러면은 지금은 아까 전에 설탕할 때보다 안에 들어가는 게 많이 없어졌죠. 그만큼 이제 버터가 부드러워졌다는 뜻이거든요. 자, 요렇게 됐으면 다 섞였죠? 그러면 이때 계란 냄새를 없애주기 위해서 바닐라 에센스를 이렇게 한 4방울 정도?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넣으시고 이렇게 섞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휘퍼로 하는 거는 끝이 났습니다. 그 다음에는 주걱으로 이제 사용을 하실 건데요. 요렇게 한번 틀어줄게요. 아까 처음 시작할 때보다 훨씬 많이 부드러워졌죠. 그러면 요 상태가 되시면 요렇습니다. 요런 상태가 돼요. 그러면은 가루를 채치겠습니다. 요렇게 놔주시고요. 가루. 자, 섞을 때는요. 이렇게 눌리지 마시고요. 세워서, 손가락으로 세워서 주걱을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섞어주시면 돼요. 일자로 이렇게. 그러면은 가루 사이에 버터가 들어가고요. 버터 사이에도 가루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일자로 섞고 주변 정리해주고 섞고 주변 정리하면은 약간 소보루 상태처럼 이렇게 덩어리가 살짝 져요. 이때 호두랑 초코칩을 넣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넣어주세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자로 이렇게 섞다가 주변 한번 정리해 주시고, 섞고 정리해 주시고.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가루가 안 보인다. 이게 보시면 가루가 거진 없거든요. 그러면은 이때는 이 주걱으로 이 주걱면을 해서 이렇게 눌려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한 덩어리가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눌려주세요. 뒤집어서 안 한번 눌러주고. 우리 보통은 이 상태에서 냉장고 안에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은 얘가 밀가루에는 단백질이 있는데 단백질이 수분을 만나면은 이게 글루텐이 형성이 돼버려요. 그러면은 얘가 우리가 빵처럼 발효가 돼버리거든요. 그러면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휴지가 들어가는 건데 지금은 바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서 한 덩어리를 잡으세요. 그리고 80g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귀 부분 저희들이 요 상태에서 떼야 돼요. 귀 부분을 반틈 잘라서 이렇게 놔주시고요. 요런 둥근 상태에서는 저희들이 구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살짝 납작하게 납작하게 요런 상태가 돼서 여기서 기를 요렇게 붙여줄 거예요. 자, 한 번 더 귀 또 잡으시고 이렇게 떼시고 그래서 살짝 눌려서 저는 약간 도톰하게 했어요. 이렇게 도톰하게 완전 일자로는 안 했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기 넣으시고 이렇게 했습니다. 앞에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시면 한 8개 정도 나올 겁니다. 네, 그러면 제가 오븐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오븐 들어가기 전에 제가 한 말씀만 드릴게요. 오븐 예열은요, 저희들이 구울 때는 170도에서 14분 정도 구울 건데요. 먼저 우리가 이렇게 하기 시작할 때 오븐 예열을 하시면 돼요. 그럼 170도로 오븐 예열을 하시고요. 오븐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들어갈게요. 그러면 14분 후에 만나 뵙겠습니다.
오물조물 모든 것이 신기하기만 합니다.
오!
반틈만 하고.
아이들이 좋아해서 네, 맛있는 쿠키를 함께 먹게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 손에서 곰돌이 쿠키가 하나둘씩 완성이 되어갑니다.
아, 네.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쉐키 쉐키 더. 이제 누나 계란 쉐키 쉐키 하러 가자.
모양은 다르지만 달콤한 쿠키는 모두를 행복하게 합니다.
이렇게. 오븐기가 없으면은 저희 집에 가지고 계시는 에어프라이어 그걸로 하시면 돼요. 똑같이 온도는 170도에 14분 아니면 16분 구우시면 됩니다. 네, 80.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모양은 다르지만 달콤한 쿠키는 모두를 행복하게 합니다.
피카츄라고 하네요, 친구들이. <laughs> 피카츄 맞아, 민건아?
고양이 요거 이거 수련.
구워진 곰돌이 얼굴에 그림을 그려볼까요?
할머니 뽀글뽀글 할머니 머리래요.
잘 구워진 곰돌이 쿠키를 예쁘게 포장하는 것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저희 오늘 곰돌이 쿠키 만들었는데 어땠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제가 이따가 레시피 이런 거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시고요. 그 집에서도 우리 친구들 방학이니까 열심히 추억 만들어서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2024 남부학부모교실 겨울방학 특강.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